여러분도 잘 살고 싶으시죠? 저도 잘 살고 싶습니다. 잘 살기 위해서 평생을 노력했지만 잘 사는 것 같지 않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거사불교를 공부하고 있는 제가불자 원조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니 돈이 있다고 괴로움이 다 해결되지 않았고, 건강하다고 괴로움이 다 해결되지 않았고, 승진한다고 괴로움이 다 해결되지는 않더군요. 돈이 있어도 몸이 아프면 괴로웠고, 몸이 건강해도 싫은 사람이 옆에 있으면 괴로웠습니다. 이런 걸 보면 잘 산다는 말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돈이나 건강 외에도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편해야 잘 사는 것 아닐까요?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는 돈이 많아야 행복할 것 같고 몸이 건강해야 행복할 것 같지만, 마음이 불편하면 돈이 많아도 괴롭고 건강해도 괴롭고 출세를 해도 괴롭습니다. 반대로 마음이 편하면 돈이 많든 적든 건강하든 덜 건강하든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돈이 있어도 마음이 편하고 건강해도 마음이 편합니다. 마음이 편하려면 돈도 있어야 하고 몸도 건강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잘 산다고 할 수 없겠죠. 돈이 있어도 괴롭고 건강해도 괴롭기 때문입니다. 돈이나 건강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천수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천수경 참회기를 보면 아석소조 제악업 개유모시 탐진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세세생생 지은 악업은 모두 탐진치 때문이라는 것이죠. 탐진치 때문에 계속 죄를 짓고 죄를 지음에 따라 악업은 계속 늘어나고 쌓여있는 악업은 내가 직접 받아야 하니 괴로움이 되어버립니다. 즉, 탐진치로 인해서 괴로움이 생긴다는 말이죠. 우리는 돈이 없어서 힘들 때도 있고 건강이 나빠서 힘들 때도 있지만 괴로움의 가장 큰 원인은 탐진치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돈이 많아도 괴롭고 몸이 건강해도 괴로운 겁니다. 돈이 있어도 몸이 건강해도 그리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탐진치로 인해서 생기는 괴로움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괴로움의 큰 원인인 탐진치가 줄어들면 될 겁니다. 탐진치가 줄어들면 탐진치로 인해 만들어지는 업도 줄어들 테고 나중에 나에게 오는 업이 줄어드니 괴로움도 줄어들겠죠. 괴로움이 줄면 마음도 편해질 겁니다. 내가 행복해지려면 돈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하지만 탐진치를 없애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욕심이 생기고 화가 나는 이유는 욕심을 내는 기준이 나에게 있고 화를 내는 기준이 나에게 있기 때문이죠. 나와 남을 구별하는 기준, 이득과 손해를 판단하는 기준, 좋아하고 싫어하는 기준, 이 외에도 관습에 의한 기준, 경험으로 생긴 기준, 지식으로 배운 기준 등 수없이 많은 기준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살면서 이런 기준들을 모든 상황과 모든 상대에게 들이대는 것이죠. 맞는지 맞지 않는지 들이대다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면 화가 나고 내가 원하는 만큼 얻어지지 않으면 쉽게 얻으려고 욕심이 생기는 것이죠. 기준이 있다고 욕심이 생기고 화가 난다는 것이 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나는 남들보다 내가 편해야 행복하고 남들보다 많이 가져야 행복하고 남들보다 좋은 것을 가져야 행복하다는 기준을 가졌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기준대로라면 내가 불편해지고 내가 적게 갖고 내가 나쁜 것을 가지게 된다면 불행하다고 느끼겠죠. 내가 행복해지려면 내가 우선이어야 하고 내가 먼저 가져야 하고 내가 많이 가져야 하고 내가 좋은 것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원하는 것을 마음껏 가질 수도 없고 원하는 만큼 오지도 않습니다. 적게 노력하고 많이 얻으려는 욕심이 생깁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편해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많이 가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좋은 것을 가질 수 있을까? 고민하고 번뇌할 겁니다. 고민과 번뇌 속에 마음이 편할 수가 없겠죠. 내가 우선이고 내가 먼저이고 내가 더 좋은 것을 가져야 하는데 누군가 나보다 먼저이고 더 많이 가져가고 더 좋은 것을 가져간다면 당연히 화가 나겠죠. 나의 기준이 충족되지 않으면 화가 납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이런 기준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그만큼 더 욕심이 나고 화가 더 많이 날 겁니다. 고민과 번뇌는 끊임없이 일어날 거고 마음 편할 날이 없겠죠. 여기까지 탐진치 중에서 탐과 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탐진치에서 치를 일반적으로는 어리석다고 해석합니다. 우리는 어리석다고 하면 공부를 많이 못했거나 지식이 없거나 학력이 짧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서 어리석다는 치는 나의 인식 수준이 낮거나 세상의 이치를 모른다는 것을 말합니다. 나의 인식 수준이 낮거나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를 모르면 아무리 공부를 많이 했어도 아무리 학력이 높아도 어리석은 겁니다. 왜냐하면 상황을 판단하고 해결하는 지혜가 없기 때문이죠. 지혜가 없으면 아무리 공부를 많이 했어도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어리석은 겁니다. 어리석으면 뭐가 문제가 될까요? 어리석다는 것은 지혜가 없다는 것이고, 지혜가 없으면 인생을 살면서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불안하다는 것이죠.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만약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처음 시작은 어떻게 되었고 중간은 어떻게 될 것이고 어떻게 끝날지 안다면 불안해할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결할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것이죠. 지혜가 없으면 공포와 두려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법칙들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된 법칙들도 많고 불교에서 알려주는 세상이 돌아가는 법칙들이 많습니다. 관성의 법칙, 가속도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상대성 이론 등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법칙들이고, 불교에서는 인과응보, 생로병사, 생멸, 윤회 등 많은 법칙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법칙들을 글로는 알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잘 모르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축의금이나 조의금을 낼 때 얼마를 낼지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 사람이 나랑 친한지, 돈을 내야 될 사람인지, 나는 이미 결혼도 했고 부모님도 다 돌아가셔서 다음에 받을 일이 없는데 낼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고민하고 번뇌하는 이유는 인과응보의 이치를 잘 모르기 때문이죠. 인과의 법칙은 내가 한 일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돌아온다는 겁니다. 만약 인과응보의 이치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지금 내가 내는 돈은 과거생 언젠가 빚진 돈을 갚는 돈일 수도 있고 미래에 언젠가 저 사람한테서 반드시 받을 수 있는 돈이라고요.
만약 갚아야 할 돈이라면 지금 갚아서 좋은 거고, 반대로 받아야 할 돈이라면 미래에 언젠가 꽁돈이 생겨서 좋은 거죠. 이 세상은 인과의 법칙이 철저하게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갚아야 하거나 반드시 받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얼마를 낼지 별로 고민할 일이 아닌 거죠. 하지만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인 인과의 법칙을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고민하고 번뇌합니다. 이렇게 탐진치로 인해서 죄를 짓게 되고 공포와 두려움이 생기고 번뇌가 생기고 괴로움이 생긴다는 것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잘 살기 위해서는 탐진치를 없애야겠죠. 앞에서 말씀드린 반대로 하면 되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 많기 때문에 탐심과 진심이 생겼고, 나의 의식 수준이 낮거나 세상을 돌아가는 이치를 몰라서 치심이 생겼으니 내가 가진 기준을 없애거나 나의 인식 수준을 높이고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알게 된다면 잘 살 수 있게 됩니다. 나와 남이라는 기준, 이득과 손해라는 기준, 좋아하고 싫어하는 기준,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기준들을 하나씩 없애다 보면 의식 수준도 높아지고 세상 돌아가는 이치도 알게 됩니다. 지금은 내가 가진 기준이 너무 많고 죄업도 많고 의식 수준도 낮아서 세상 돌아가는 이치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들을 하나씩 없애다 보면 의식 수준도 높아지고 세상 돌아가는 이치도 알게 되고 자연적으로 탐심, 짐심, 치심이 없어지는 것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을 없애기 위해서는 나보다는 남을 위해줘야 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우선이고 내가 먼저고 내가 많이 가져야 하고 내가 좋은 걸 가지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 탐진치로 인해 괴로워졌잖아요. 그러니 지금까지와는 반대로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이익되게 해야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나를 위해서 열심히 살았지만 그리 행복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 기준이 잘못되었거나 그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야겠죠. 다른 사람을 이익되게 하고 다른 사람에게 희생봉사하고 다른 사람에게 덕을 베풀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포용하고 사랑하는 것이죠.
이미 남을 위해서 살아본 사람들이 이렇게 살면 잘 살게 된다고 알려줬지만 그렇게 살면 내가 힘들어질 것 같아서 안 하는 거죠. 남을 위한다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실천해보면 더 어렵습니다. 내 것을 주는 것도 아깝고 내가 손해보는 것도 싫고 나만 희생하는 것 같고 나만 바보 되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이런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다면 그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잘 사는 방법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이죠. 오늘은 세상을 잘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을 잘 살려면 돈도 있어야 하고 몸도 건강해야 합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돈으로 오는 괴로움보다 건강으로 오는 괴로움보다 탐진치로 인한 괴로움이 더 크기 때문에 탐진치를 없애야 한다는 것이죠. 탐진치를 없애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준들을 없애야 하고, 그런 기준들을 없애기 위해서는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해줘야 하고, 남을 위하다 보면 의식 수준이 높아지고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를 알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의식 수준이 높아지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훤히 알게 되면 그때마다 대응하면서 살게 되므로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게 되는 거죠. 탐진치가 없어지면 공포와 두려움이 없어지고, 공포와 두려움이 없어지면 괴로움이 줄어들게 됩니다. 마음 편하게 살 수 있게 됩니다. 세상을 가장 잘 사는 방법인 것이죠.